아니 뭐야? 방금 뭔 속도야?
뭔데 이.
왜 형한만 있을 때 계란말이가 계속 나오는 거야?
이거 너 먹어. 형 안 먹는데. 너 먹이려고.
왜 형한만 있을 때 왜 계란말이가 계속 나오는 거야?
레몬 뿌려야 되지.
올해 100세 가능하겠나요? 해야죠. 닭가슴살론 달걀말이거든요.
아, 너 생선 그만 먹어.
이게 기름이 안 들어갔는데 이거 한 100g만 먹으면 안 될까요? 아니 엄마 계속 달걀말이를 해요 요새.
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.
아니, 안 먹어서 닭가슴살을 잘.
먹어 엄마 뭔 소리야.
아니, 먹긴 먹는데 맛이 없다고 투덜대니까.
아 근데 닭가슴살 냄새 심하다. 아, 이거 먹고 닭 안 먹을게요. 예. 진짜 엄마 기름 안 쳤어요.
아니, 프라이팬에 그거 안 붙게 하려고 조금만 이렇게 딱 해서.
쳤네.
뻑뻑해 뻑뻑해. 오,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. 예.
기름 안 쳤어?
아니 이거를 그람수 잴게요. 이건 내가 정확하게 형님들.
생선 먹어도 안 돼?
아 생선은, 아 생선 에어 안돼. 자꾸만 뭔가 제한하면 선생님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. 근데 생선은 아니에요 선생님. 예. 브로콜리 초장에 찍으면 맛있지요.
너 먹어. 엄마
아 안 되지 엄마 안 되지.
초장 먹으면 안 돼.
자, 몇 살? 아니 이게 뭐 한 개에 40g이나 돼? 아 제발 이거 4개에서 끝날 것 같은데. 잠깐만 200g을 아직 118g입니다. 예. 4개에서 끝나면 안 되는데. 이게 좀 작으니까 이게 40g 정도 될 거야. 아 잠깐만 이거 뺄게요. 이거 185야. 잠깐만. 아 선택을 존나 잘해야 된다고. 아 201, 201. 와 맞췄습니다. 1g 정도는 뭐. 예. 만만.
아니, 세계로마트 말고.
이마트
생선 맛있다.
해야 돼.
아, 그냥 생선 200g 먹을 걸.
아, 참만 안 보고 명절날 놀러 가자 그랬으면 좋겠다.
양양 갈래?
응.
너 돈 있어? 그럼 못 가지.
무슨 돈?
거기 피자가 진짜 맛있어.
문 닫았어.
명절날 닫지.
그게 뭔 피자야, X나.
아이고야.
피자 먹으러 가려고 그랬어.
아, 겨울. 아, 겨울이다.
X네 이거?
엄마 먹어보라고 안 먹고.
엄마가 한 판 다 먹네?
원래 계란말이가 밥 반찬 아닌가요? 아우, 이렇게 그냥 닭가슴살도 굽는 것 같아. 아, 못 먹겠어 이건.
먹어, 그냥. 이렇게 닭가슴살 들어가더라.
아니, 되게 느끼해.
다시는 하지 말아야 돼.
먹기가 굉장히 힘들어.
내가 먹어야지.
아니, 뭐야? 방금 뭔 속도야? 우리 집은 땅에 떨어져 3초 이나 먹으면 괜찮아.
은배야, 내가 너한테 웃기는 얘기 하나 해줄까? 너 아침에 엄마가 네 방에 갔는데 네가 살이 빠져서 이불 속에 있는데 옛날에는 이만하게 올라왔는데 지금은 얘가 있나 없나 확인해서.
똥소리 했냐 사람들이.
어?
얼굴이 잘생겨진 건 없는데 항상 이렇게 행복하지가 않아. 다 먹고 나서 아쉬움이 남는 항상.
웬즈데이.
닭가슴살 볶음밥이랑 닭가슴살이야. 별다른 건 없어. 너무 힘들어 요즘에 진짜. 아까 이상하게 뭐 피곤한 행동을 많이 하니까 방송 없이 내가 오늘 하루 일과를 말해줄게. 오늘 하루 일과를 말해줄게. 아침 7, 8시, 아니 아침 10시에 일어나서 어머니 데려다드리고 병원까지. 어머니 또 이제 집에 오니까 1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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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시쯤이었어. 한 40분 잔 다음에 바로 헬스장 가고 2시부터 했지. 2시에서 4시까지 헬스장을 가. 4시에 왔는데 풍이랑 놀아주다 하니까 5시에. 5시 한 2시간 기절하다 온 거야 지금.
방송 꺼졌으면 기절이야 요즘에 보면. 뭐 없어 인생이. 그냥 병든 닭이야 방송 끝나고는. 말도 안 해. 아, 이제 6kg 기본으로 들어요. 아, 저분은 항상 업데이트가 느려. 아, 진짜 계란 그거 딱 해갖고 팍 풀어갖고 올려서 케찹 세 바퀴만 두르면 약간 오므라이스 느낌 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되지 않나 형님들? 그래도 계란도 단백질이고. 야, 난 하나만 말할게. 그래서 샐러드 샐러드 그러는데 샐러드를 왜 돈 주고 사 먹어? 돈 쓸 데가 그렇게 없어? 야, 요새 샐러드 하나면 간짜장 곱빼기는 먹겠더라. 그 돈이면. 와, 그냥 세상 불만이야 지금. 아, 요즘에 그냥 밥을 먹는 것보다 점점 그냥 간편한 게 먹고 싶냐. 그냥 닭가슴살에 그냥 고구마 먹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. 아, 이 밥을 먹는 행위 자체가 싫어 지금. 아, 못 먹겠네.
아, 빨리 먹어, 이 새끼야. 현배야, 30년 맛있게 먹었으니까 30년 그냥 먹고 살아.
아직 채워지지 않았다고요.
프라이데이.
진실의 방으로.
상체 일자로 쭉 쓰세요.